송경서 티비. 네, 다시 한번 또 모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많이 괜찮았다는 이야기를 좀 들었습니다. 네.
저도 놀랄 정도로 일단은 아이언에 대해서 굉장히 자신감을 얻어서 뭐 아직까지는 완벽하진 않지만 어, 트라우마가 없어졌어요.
네. 아, 네. 네. 어, 진짜요?
네, 그래서 필드 나가면 제가 이제 제 경기를 즐길 수 있는 상황이 된 것 같아요.
네. 아. 레슨을 그날 받고 뭔가 조금 편한 동작을 찾으셨는데, 자, 지금 어때요, 스윙?
오!
네.
제가 원했던 피니시가 나왔어요.
네. 네.
어, 이게 던지는 느낌이 너무 예쁘게 던져지는 것 같아요.
이거 나가서 바로 잘 치셨대요. 싱글 바로 하셨다고.
바로 싱글 쳤어요. 네.
와, 대박이죠. 네.
그것도 한 번이 아니라 두 번. 네.
와, 뭐 댓글도 누가 남기셨더라고요.
<laughs>
진짜 레슨 받고 엄청 잘 치셨다고 그래갖고, 원래 레슨 받고 이게 바로 좋아지기가 정말 쉽지 않거든요.
네.
근데, 예, 예.
제가 고민하던 거를 그대로 바로 이렇게 알려주셔서 제가 적응하기가 되게 편했어요.
아, 네.
네.
예. 그 이게 그 감을 찾아나가기가 어렵거든요.
네.
레슨 한 번, 두 번 갖고는 사실 쉽지 않은데 잘 되셔가지고 다행이고.
네.
자, 그러면 오늘 간단하게 한번 스윙 좀 한번 보면서 다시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송경서 티비. 원래 왼손잡이시고, 예, 그동안 아이언이 안 됐는데 굉장히 요즘 많이 좋아지셨대요.
네.
예. 예, 편안하게 피니시 때 헤드업을 하시면서 잘 유지를 하셨죠.
네. 네.
오, 피니시가 확실히 편해지신 것 같아요.
<laughs>
스웨이가 약간 있어요.
네, 맞아요.
예. 근데 이게 보면 이게 척추잖아요. 척추.
네.
자, 그러면 몸이 제가 이렇게 돌면 어떻게 되죠? 이렇게 그냥, 자, 정면, 예, 그쵸. 머리 지금 어떻게 되셨어요?
이쪽을 봐야죠.
그쵸.
아, 네.
근데 지금 스윙하실 때는 어떻게 되세요?
아, 땅을 여기서 여기만.
예. 땅을 너무, 예, 그냥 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가니까 저 팔이 이렇게 붙는 느낌이죠.
네. 음.
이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도시면 치고 나서도 더 잘 도실 것 같아요.
네. 아.
자, 다시.
네.
자, 연습 스윙 할 때는 이렇게 하면, 그렇죠. 머리 이렇게 따라가시죠. 예, 이렇게 가셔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예, 그리고, 그리고 맞고 나서는 가고 다시 또 따라가셔야죠.
그냥 이렇게 편하게.
예. 쭉. 그렇죠. 이게 더 탄력 있게 치기 좋거든요.
아, 좋아요. 네.
예, 그렇죠. 훨씬 더 나으세요.
편해진 것 같아요. 아.
예, 자, 보세요. 지금 돈다고 해도 생각보다 많이 돌진 않죠.
예.
아까는 정말 머리를 힘들게 이루고 있었고, 이렇게 도시는 게 훨씬 더 회전이 더 좋아요.
맞아요. 네.
예.
네네.
잘하고 계신데, 예, 너무 좋으신데. 예. 그렇죠. 예. 더 일어나셔도 될 것 같아요. 머리 한 번만 더 잡아드릴게요.
아, 그래요?
느낌이. 지금 일어나신다고 많이 일어나시는데, 자, 스윙 한번 해볼게요.
네.
자, 고개도, 자, 스윙 오고, 이렇게. 예. 굉장히 많이 제가 밀어드렸죠?
네.
예, 다시. 자, 치고 나서 한번 가만히 계셔 보세요.
치고 나서요?
네. 네, 피니시하고.
스톱. 네. 자, 가만히 계세요. 자, 여기서 발끝으로, 자, 요런 느낌은 어떠세요?
아, 이렇게 돼야 될 것 같아요.
그쵸.
아, 발끝에.
네. 네, 쥐날 것 같아요. 네. 네.
어떻게 이렇게 금방 아세요?
네. 발에 너무 힘을 주고 계시고요. 오른쪽 발을 너무 구기고 있지 마시고, 네, 자, 여기서 이 연습하실 때 어떻게 하시냐면요.
이렇게.
치고 나서 발을 이렇게 당길게요. 네.
오히려 더.
네, 이렇게 당기, 이렇게 하셔도 돼요.
네.
네, 한번 해볼게요.
네.
네. 너무 잡혀있는 스윙이에요, 머리가. 자, 따라 돌고, 치고 나서 오른발, 네, 쭉 당기세요. 더 당겨보세요. 아니요, 박스 끌어보세요. 이렇게 쭉. 네, 더 끌어보세요.
어떻게요?
이렇게, 네, 이렇게, 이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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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러면 체중 완전히 들어가죠. 예. 저는 조금 그 약간 흐느적거리는 느낌으로 치셔도 되게 좋아요.
네.
예, 너무 이렇게 이렇게 경직돼 있으셨거든요.
아,
예. 자, 백스윙 따라가세요. 머리 따라가고 오른발 쭉 끌어보세요. 쭉 더 발, 예, 예, 더 쭉, 이쪽 더 쭉 끌어보세요.
아, 이렇게까지.
예, 이렇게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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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끄는 정도까지.
그 동작까지 한번 해볼게요. 경직돼 있거든요, 굉장히.
네.
예. 그렇죠. 예, 더 편하죠.
이렇게.
왼발, 예. 그 느낌으로 가셔야 돼요. 지금 하고 나서 이렇게 걸어 가셨잖아요.
네.
이게 잘못된 동작이 아니라요.
체중이 완전히.
와 있죠?
네.
거기서 이렇게 살짝씩 버티는 연습을 하시면 되게 좋아요. 예, 예, 그렇죠. 자, 머리 살짝 따라 돌고 스윙. 스톱. 쭉 당겨 보세요. 조금만. 자, 발 여기 힘 빼시고. 그렇죠. 자, 그, 자, 그대로, 자, 그대로. 자, 어드레스 해보세요. 어드레스. 자, 스톱. 네, 자, 발 내려놓으시고. 자, 어드레스 해보세요. 예.
어머.
예, 발 어때요? 보폭이? 아까 너무 넓어요.
아, 아,
넓으니까 이렇게 계시거든요. 예, 여기 달려고 하면은 한 요 정도 보폭이면 되시거든요.
아, 요 정도. 네.
예, 너무 넓으신 거예요.
맞아요.
예, 그쵸?
맞아요.
자, 자, 조금 좁게 서볼게요.
요 정도.
그 정도.
요 정도.
예. 자, 스윙 한번 해볼게요. 예. 자, 오른발 어떠세요?
아, 이 정도가 좋은 것 같아요.
예, 괜찮죠?
네. 네.
그러니까 굉장히 좋은 걸 갖고 계신데 뭔가 자꾸 힘든 방법으로 가세요.
네.
자, 스탠스 줄이시고, 예.
요 정도. 네. 요 정도.
예. 자, 머리 고개도 살짝 들게요.
어, 너무.
너무 숙이지 마시고. 자, 거기서 스윙 따라가서 스톱. 그렇죠. 피니시 훨씬 더 잘 돌아가죠.
아.
저도 스윙이 엄청 피니시 훨씬 이쁜데요. <laughs> 우리 피디님도 옆에서 어, 감탄하잖아요.
네.
지금. 어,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좋은 점이 많이 있어요.
네.
있는데 골프에 스트레스가 너무 많았던 거예요, 그동안.
맞아요. 생각이 너무 많다는 소리를 들어요.
예. 예, 그러니까 그러지 않으셔도 돼요.
네.
그러니까 보폭 좀 편하게 쓰시고, 전에는 이러고 막 이러고 섰잖아요.
네.
그냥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쓰시고 대충 드셔도 돼요.
네.
자, 다시 연습 스윙 자 한번 해볼게요.
네.
연습 스윙 한번 해볼게요. 제가 공을 여기다 놓을 거예요.
연습 스윙 여기 밑에다가.
예, 그, 자, 연습 스윙 한번 해볼게요. 자, 스윙. 자, 스톱 피니시 했죠? 자, 거기서 다시 또 백스윙 바로 하세요. 백스윙. 자, 스윙. 예, 다시 또 백스윙. 자, 스윙. 자, 이렇게 해서 공을 칠 거예요. 예.
이거 해봤는데
예. 아, 이제는 돼요. 예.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
예. 벌써 걱정하고 있잖아요.
아, 맞아요.
시작도 안 했는데. 예. 자, 다시 천천히 백스윙 하시면 돼요. 자, 스윙. 예, 다시 백스윙. 바로 스윙. 그렇죠. 다시 또 스윙. 잘 치죠? 예, 걱정하지 마. 스윙. 예, 손 안에서 클럽이 돌 거예요. 예, 예.
맞아요.
백스윙 하시면서 조정하시면 돼요. 예. 그렇죠? 예, 빨리 스윙. 예. 자, 스윙. 그렇죠. 어우, 잘하시는데? 예, 스윙. 예, 잘하잖아요. 예, 스윙. 자, 힘, 힘들죠?
네.
예. 이게 힘들어야 돼요. 힘들면서요, 저절로 힘이 빠져요.
네.
골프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분들 엄청 많거든요. 난 정말 레슨 레슨 다 따라하고 연습도 많이 하는데 나는 사람보다 못난 것도 없어. 근데 골프만 안 되는 분들 되게 많아요. 예. 근데 이런 분들의 특징이 뭐냐면 생각이 많고 너무 경직돼 있어요.
네.
예. 그리고 정말 이렇게 좀 편하게 치셔야 되는데 이게 근데 그냥 마음이 편한다고 절대 안 되고요. 이렇게 훈련을 하셔야 돼요. 너무 잘하려고 해서 문제가 되는 거예요. 스윙. 그렇죠? 예.
네.
예.
아,
어떠세요? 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피니시까지 이렇게 잡는 거를 안 했었거든요, 제가.
예. 그렇죠. 예.
네, 그러니까 왜냐하면 임팩트가 안 되니까 임팩트에만 너무 신경을 썼던 것이
예. 네.
아, 제가 <laughs> 못 치게 된 원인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너무 맞추려고만 하는 생각이 많으셨는데 지금은 그냥, 예, 지나가는 것.
맞아요. 네. 지나가는.
그렇죠. 예. 할 게 없는데 너무 많이 좋아하시는데, 그렇죠? 예. 그래서 저는 어, 연습법을 좀 가르쳐 드리면 이렇게 잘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팔을 이렇게 해서 자, 발 움직이죠.
네. 예, 예.
제 발.
아, 예, 맞아요.
이거 제가 생각 안 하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편하게 하면 발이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이 연습을 계속 좀 하셔야 돼요. 팔의 느낌이. 뭐 힘 주셔도 돼요. 예. 어차피 힘 줘도 계속 하면요, 내가 이상한 짓을 한다는 걸 본인이 느껴요. 예. 이게 연습이 그런 거예요. 왜냐면 어, 이론이 생기고 골프가 생긴 게 아니에요. 골프를 이렇게 하다가 이론이 생겼잖아요.
네, 네.
예, 휘두르다가 생긴 건데 그걸 이론을 갖다 집어넣은 거잖아요. 내가 이렇게 힘 줘도 돼요. 주실 수 있으면 제가 주는데 아플 거예요, 몸이.
맞아요.
예, 그래서 계속 하다 보면 내가 어디 힘을 주고 있고 빠진 걸 알지, 내가 이거를 어디 힘 빼세요 이게 아니거든요.
빵. 아. 네.
이거를 많이 하셔야 돼요. 예.
좀 여유가 생긴 것 같아요. 이제 아이언이 좀 좋아지니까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가 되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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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갖고 전에는 굉장히 경직됐는데 그게 많이 없어지셨고, 지금 그 연습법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게 평소에 있을 때, 예, 그거, 그거를 많이 하셔야 돼요. 아마추어 분들이 이거를 이 동작 진짜 많이 해요. 그냥 티비 보면서, 예, 이렇게, 이게, 이게 골프 스윙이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네.
이게 기본이에요. 이걸 기본으로 생각하셔도 되니까 요거를 넣고 전에 그 피니시 연습까지 하시면 엄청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봤을 때는 진짜 감각이 있으신 거예요. 왼손으로 골, 왼손잡이라서 좀 어려우셨던 거지 감각은 있으시니까 이렇게 하시면 뭐 더 잘 치실 것 같습니다.
네.
네.
목표가 생겼어요.
어떤 목표요?
저 뭐 이제 세미 프로 도전을 좀 해보고 싶어서.
네. 아, 아, 높게 이제.
네. 네.
그러니까요. 옛날 같았으면 골프 그만 치고 싶다라고 하셨을 텐데, 이제는 뭐 이제 작은 자격증부터 해갖고 점점 올라가실 생각 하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맞아요. 네.
어, 이러다가 이제 레슨 라이벌이 되겠는데요.
아, <laughs> 골프에 대해서 계속 도전하려고 합니다.
저랑. 네.
네, 평생 쳐야 되는 거니까요.
네, 그래서 너무, 아, 그러니까요.
네.
네. 하여튼 너무 좋아져서 다행이고, 첫 레슨 받고 잘 돼서 좋고요.
감사합니다. 네.
어, 계속 승승장구하시고, 프로까지 꼭 짜셨으면 좋겠고, 문제 있으면 또 저한테, 예, 댓글 달아주시면 합니다.
네, 저, <laughs> 네. 아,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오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송경서 티비.
어, 아까 송프로님한테도 말씀드렸지만 골프는 자신감이라는 얘기가 되게 많잖아요. 자신감을 많이 잃었었어요. 정말 골프를 그만 치려고 했었는데 자신감을 회복했어요. 그래서 어, 골프 십팔 홀 돌다 보면 몇 홀 이렇게 망가지는 홀들이 와도 그 다음에 바로 저를 믿고 복구하게 되고, 아, 예를 들어서 전반을 너무 못 쳐서 뭐 일곱 개, 여덟 개 오버를 해도 후반에 두 개 오버를 한다든지 그렇게 이제 좀 자리를 잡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프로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하니까 됐고, 또 저도 스스로 사진 동영상을 많이 찍어 보는데 제가 봐도 그 샷이 마음에 들어요. 네, 그래서 이제 저를 좀 믿을 수 있게 된 게 저한테는 굉장히 큰 골프의 계기가 된 것 같아요. 제가 이 그걸 끝내고 나서 싱글을 두 번을 했고, 그 다음에는 계속 이제 팔십 대 초반을 치고 있고요. 나인, 그러니까 아홉 경기 평균 지금 한 팔십이 타 정도 치고 있어서 기존의 그 핸디보다 정말 여섯 타, 일곱 타까지도 줄었어요. 많이 달라졌고요. 어, 이유는 제가 그렇게 낙심하고 있을 때 저한테 스스로 계기를 마련을 했고, 또 최고의 지도자한테 제가 레슨을 받음으로 인해서 확 좋아졌잖아요. 그것이 저한테는 골프 인생에 굉장히 큰 계기가 됐습니다. 네.
그냥 뭐 제가 골프를 가지고 뭔가 그 앞으로의 남은 인생을 쭉 가고 싶은데, 아, 목표를 가지고 싶었어요. 그래서 아, 무슨 뭐 큰 대단한 건 아니고, 어, 세미프로 아니면은 그런 거에 대한 정회원 이런 것들을 도전해보고 싶어서 지금 대회를 좀 준비해볼까. 하지만 시간이 좀 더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내년 봄쯤은 좀 제대로 예, 해서 좋은 소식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주말에 라운딩 잡혀 있지? 제대로 붙자.
송경서 티비.